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, 정말 진짜 나라 진짜 미치게 만드네, 미치게 만들어. 아니 언제 줄 거야? 예? 하, 다음 달에 또, 또, 또 다음 달이야. 하, 좀 기다려. 또 진짜 미치게 만드네. 이게 아주 요즘에 그것들이 와서 개판 치고 있는 동안에 아주 이게 단골 메뉴가 됐어요. 미치게 만드네. 왜? 뭐 때문에? 돈 때문에. 지금은 정말로 이 조그만 지구촌에 여러분들 아마 모르셔서 그렇지 아우성 정도가 아닙니다. 지금 뭐 몇몇 나라만, 예? 지금 그냥 목구멍에 풀칠하지. 지금 여러분 빈곤국은 지금 굶주림에 아우성 정도가 아닙니다. 여러분들 지금 보도 통제하고 그러니까 그렇지. 지금 뭐 말이 없은, 아, 부자가 망해도 삼 년밖에 못 산다는데 지금 삼 년이 넘어가고 이거 정말 진짜 지구 전체가 지금 개판 오 분인데, 예? 아우성이. 그래서 정말 이런 용어가 나오지 않았나. 이게 아주 요즘에 유행어가 됐어요. 뭐 때문에? 돈 때문에. 정말 이 대한민국은 그나마 선조님들께서 정말로 이 정도로 발전하고 후손들에게 아마 예언의 측을 하셨나 봐요. 그러니까 이렇게, 그렇지 않았으면 여러분들 진짜 굶어 죽었을런지도 모릅니다. 우리가 보릿고개 알지 않습니까? 그렇듯이 말입니다. 방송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